네, 광야소리 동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8일 예, 사우스코리아 시간으로 새벽 2시 29분이 지나고 있네요. 저도 오늘 하루를 이제 새벽 2시 30분 정도 되는데 이제 마치고자 합니다. 어떤 이유가 있든 간에 이렇게 또 하루가 많이 바쁘고 또 늦은 밤까지 겨우 이제 하루를 마치는 시간인데요. 잠깐 영문 묵상으로 왔습니다. 8월 8일이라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어서 8이 겹치고 있는데요. 8월의 첫 주, 상주의 둘째 날 월요일 Monday, 사우스코리아 새벽 2시 30분이네요. 저는 잠깐 우리 오래간만에 우리 노선교사 집에 잠깐 들려 있습니다. 아마 한 2박 3일 정도 같이 아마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입추라는 가을이 길목에 접어들었다고 하지만 아직 무더위와 또 이 가을 장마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쪼록 광야의 소리에 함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나는 모든 주의 종들에게 우리 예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 영문 묵상 하나 전달하시도록 하겠습니다. Do I know you? 예수님 입장에서 이런 감동입니다. 과연 나는 너를 알고 있느냐? 내가 과연 너를 안다고 할 수 있겠느냐? 이제 그런 말씀인데요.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께서 하늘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와서 그 자기 보좌에 앉아서 양과 염소를 그 오른편과 왼편에 나눌 때에 나를 떠나가라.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의 사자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것은 마태복음 25장 그 앞부분에 열 처녀의 비유 속에서 다섯 미련한 처녀들에게 또한 말씀입니다. 자, 그렇게 예수님께서 과연 내가 너를 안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예수님과 친밀한 1대1의 관계 속에서 일생을 살아왔어야 됐고 그것이 참으로 바른 믿음 생활이 아닐 수 없습니다. I love all my children of the world. 나는 이 땅에 온 세상에 내 피값으로 산 나의 자녀들을 사랑한다. 그러나 but will they listen? 그들은 과연 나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The separation of the chaff. 점점점 그렇겠네요. 모든 알곡에서 가라지 쭉정이 겨는 내가 separation, 분리할 것이다. 그 말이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 때문에 서로 지체로서 모든 그 누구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면서 함께 지체로서 예수님을 모시고 동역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항상 알곡으로 주님 앞에 인도되고 주님께서 인정하는 그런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 꼭 되시길 바랍니다. 에녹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이 그를 대적함으로 세상에 다시 있지 않더라. 창세기 5장 24절이라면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과 동행하다가 그냥 죽음을 극복하고 완전히 예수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을 본문으로 했네요. 예. 부지런히 기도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계시와 이런 분별력을 통해서 열심히 기도했다는 내용입니다. 사도행전 2장 17절에 그 말씀의 본문을 가지고 잠깐 영문의 묵상입니다. 벌써 새벽 2시 반, 3시가 가까우기 때문에 저도 상당히 지금 피곤한 시간이지만 제가 여러분과 같이 잠깐 우리 노선교사 부부 집에 오래간만에 잠깐 들리고 지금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제가 stay를 할 것입니다. 자, 새벽 2시 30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사도행전 2장 17절을 본문으로 삼았는데요. 그 내용을 가지고 과연 나 예수 그리스도는 너를 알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가? 그러한 감동인데요. 사도행전 2장 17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 요엘서를 인용해서 베드로 사도가 성령님이 오셨을 때에 형제들에게 일어나서 감동을 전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영문 묵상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Hear the word of the Lord, my daughter. 나의 딸아, 너희 주의 말을 들으라. My prophet. 나의 딸, 나의 예언자야. 나의 말을 들으라.
Prophesy these words to the masses. 많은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달하라. To those who have ears to hear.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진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라. Let it be so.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다. I am Alpha and Omega, the King of Kings and the Lord of Lords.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니라. The beginning and end of all things. 모든 세상의 삶의 근원의 시작이요 끝이 나 예수 그리스도다. I give life and take it as I please. 내가 기뻐한 대로 생명을 주고 또한 생명을 거두어 가노라. I breathe life to those who seek my face in all things. 나의 얼굴을 구하는 모든 자들에게 나는 그들에게 생명을 주고 있다. I am the Lord God Almighty. 나 예수 그리스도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Do you want my covering? 너는 내가 너를 보호하고 덮기를 원하느냐? 그렇다면 seek him now while I am still here at your mercy. 잠시 동안이지만 심판전의 세상에 내가 너를 자비롭게 여기는 동안 부지런히 나를 찾아라. Be not frightened of my word. 나의 말로 인해서 놀라지 마라. 그러나 but take heart, I come with love to my children. 분명히 알아라. 나는 나의 피값으로 산 나의 자녀들을 사랑함으로 오고 있다. 두려워하지는 말라 그 말이죠. Are you mine? 그러나 너는 과연 나 예수의 것인가? 예수님이 그 피로서 피값을 피로서 우리를 사서 하나님께 드리셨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너는 나 예수께 속한 자냐? 그 질문하고 있네요. 아멘입니다. Do I know you? 과연 내가 너를 알 수 있느냐? Do you seek my heart? 예, 자 여러분 잠깐 너무 졸리고 피곤해서 제가 이번은 후반전은 자 다음 시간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평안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 해피 마라나타.